<clears throat> 자, 백십칠 번입니다. 음, 어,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반지름 일짜리 원들이 어, 네 개가 있을 거야. 그치? 그 원들 위를 움직이는 어떤 점이 있어요. 어, 아무 점이나 상관없는데. 자, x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삼의 최소값을 갖다 구하라. 음, 당연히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닐 거예요. 어, 그러면은 일단 그림을 먼저 살짝 그려볼게요. 왼쪽에다가. 자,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반지름이 일짜리 원들이 있을 거야. 자, 맛있는 찐빵을 이렇게 네 개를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좀 크기는 일정하지 않은데 좀 이런 건 이해 좀 해주세요. 음. 어, 여기서 요 원 위에 어딘가에 그냥 점이 임의의 점이 있답니다. 자, 그랬을 때 저 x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삼은 도대체 뭐야? 그지? 이 녀석이 도대체 뭘까요? 음, 어떤 값을 어쨌든 가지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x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삼을 어떤 특정한 값으로 이렇게 딱 k라고 박아둘게요. 오케이? 어쨌든 무슨 값을 가지는 거니까. 그래서 어? x 플러스 일로 곱해볼까요? 그럼 뭔가 놀라운 일이 발생하지 않나? 이런 식이 되죠. 이거 뭐죠? 얘는 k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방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k는 결국 기울기랑 관련되겠네. 이해되십니까? 자, 이것만 잡아내면 끝이야. 자, 지금 마이너스 이가 이 정도 있겠죠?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으니까. 그지? 그럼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은 어디 정도 있냐면 대략 한 요 정도에 있지 않을까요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방이야. 그지? 그럼 저 녀석의 최소야. 자, 그러면은 뭐 대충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갈 수도 있는 거고, 그지? 음. 어쨌든 여기서 점이 뭔가 있을 테니까, 그죠? 그럼 최소값은, 최소값은 어딜까요, 여러분들? 최소값은 k가 결국 이 기울기가 가장 작아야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언제일 때겠습니까, 얘가? 요렇게 오른쪽 아래에 있는 녀석과 이렇게 접할 때가 바로 k가 자 이제 기울기인데 그 기울기가 가장 작겠죠. 이거보다 더 작게 할 수는 없잖아. 이해되십니까? 아, 결국 요 직방 있죠? 음, 요 녀석이 누구하고 접해야 된다? 바로 사사분면에 있는 음, 요 원하고 접했을 때에 그 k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겠네. 그지? 아, 그럼 여기는 이제 중심좌표가 뭐겠습니까? 사사분면이고 반지름 일이니까 얘는 중심좌표가 일, 마이너스 일인 녀석이겠고요. 그리고 요 녀석과 여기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, 원의 중심으로부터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된다? 반지름 일하고 정확하게 같아야 된다. 아, 이런 상황이겠구나. 그지? 그러면은 이 식만 이제 직방만 잘 정리해서 케이엑스 마이너스 y 다 우변으로 넘긴 거예요.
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. 이 직방하고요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까지의 그 거리가 반지름 일하고 같은 상황이다. 음, 자, 이 식만 만들어내면 되겠네. 그러면은 루트 k제곱 더하기 일분의, 자, 요거 대입해서 절대값. 그럼 얼마냐면은 어, 삼 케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가요? 음. 절대값 삼 케이 마이너스 이. 그거가 반지름 일하고 정확하게 같아야 되는 상황. 그럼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절대값이 루트 k제곱 플러스 일과 완전히 같아야 되는 상황. 자, 전개하면 되겠죠, 이제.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사는 k제곱 플러스 일. 자, 오른쪽에 계속 이어서 쓸게. 그럼 팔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삼은 영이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니까 다 보기 보니까 다 루트가 등장하네. 음, 근공 써야 될 것 같아. 자, 그럼 근의 공식, 짝수 근의 공식으로 가죠. 일 차 계수 반띵값. 자, 그럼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풀마 루트. 자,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지? 그럼 팔분의 육 풀마 이 루트 삼일 것이고, 최종적으로 약분하면은 사분의 삼 풀마 루트 삼인데 이 중에 누구겠습니까? 자, 물론 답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인데, 자, 답은 당연히 이 번이 돼야 되겠죠. Y. 지금 요 빨간 직선이 바로 얘죠. 그리고 그럼 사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일 때는 언제겠어? 그거는 요렇게 요 위에서 접했을 때겠지. 이게 기울기가 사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일 때고, 아, 내가 원한 건 요 밑에 있는 거잖아요. 그럼 기울기가 더 작아야 되는 거니까 내가 원한 거는 이 번 보기가 되는 거지. 이해되십니까? 끝까지 조심하셔야 돼요. 음. 자, 그래서 요 반지름 일인 원들, 사분면, 각 사분면에 이제 뭐야, <clears throat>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저 원들을 저렇게 그려놓고, 요거를 일정한 어떤 값을 가진다, K라고 놓고, 아, 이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구나, 이렇게 잡아내는 게 여기서 키포인트겠죠. 그지? 그리고 저 기울기가 가장 작으려면은 사, 사분면에 있는 저 원하고 밑에서 접했을 때가 기울기가 가장 작을 것이다. 자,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